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동 유실수 방제에 대한 내용을 소개할까 합니다. 두터운 나무 껍질은 병원균 해충 알의 온상입니다. 껍질은 제거하는 게 좋습니다. 오늘은 겨울철 과실수 관리의 필수 작업인 월동용 황과 기계유제 살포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겨울철은 과실수에 남아있는 병원균과 해충의 알을 제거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특히 월동용 황은 살균 효과가 뛰어나 곰팡이성병을 예방하고 기계유제는 해충의 호흡을 차단해 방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작은 규모로 텃밭을 경작하는 경우 많은 종류의 농약을 준비하기 어려우므로 황과 기계유제를 혼합하여 방제하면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올바르게 살포하면 봄철 새싹과 꽃이 건강하게 자라도록 도와줍니다. 낙엽이 다 떨어진 12월과 2월 사이 나무가 휴면기일 때가 적기입니다. 눈이나 비가 오지 않는 맑고 바람이 적은 날을 선택하세요. 황과 기계유제의 혼합 비율을 잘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물 20L 기준 월동용 황 80에서 100ml 사이, 기계유제 40에서 50ml 물과 혼합 후 잘 저어 균일하게 섞어줍니다. 분무기 상태를 점검한 후 작업을 시작합니다. 분무기를 사용해 나무 전체에 골고루 분사합니다. 줄기가지, 특히 이끼가 낀 부분이나 병해충이 숨어있을 만한 곳을 집중적으로 살포합니다. 살포 시간은 5분 정도로 나무 전체에 충분히 흡수되도록 합니다. 2주 간격으로 2회 정도 살포하면 더욱 효과적이며 시간이 부족하다면 1회 살포만으로도 충분한 방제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섭씨 5도 이하에서는 약효가 떨어질 수 있으니 영상 5도 이상에서 살포하세요. 살포 후 24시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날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호장구 마스크, 장갑, 보호안경을 착용하여 피부와 흡기를 보호하세요. 약제가 남았다면 밀봉하여 보관하고 사용한 분무기는 깨끗이 세척합니다. 이렇게 겨울철 월동 방제를 잘 해주면 봄철 병해충 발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과실수도 건강하게 키우길 바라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